자, 유형 십육 번은 이제 연립 이 차 부등식이야. 우리 앞에서 연립 일 차 부등식 봤잖아. 어떻게 풀었니? 연립 일 차 부등식, 연립 부등식 같은 경우는 각각의 부등식을 따로따로 풀어낼 수 있고, 그렇게 구한 해를 가지고 둘을 다 만족하는 공통범위를 찾는 거였잖아. 그지? 그러니까 따로따로 푼다는 거야. 마찬가지지. 따로따로 해를 구한 다음에 수직선상에서 공통범위를 찾아서 답 쓰시면 되는 거겠죠. 다를 거 없다는 얘기야. 일 차가 이 차로 바뀌었을 뿐이죠. 그래서 기본적인 풀이는 선생님이 생략할게요. 음, 풀면 되니까. 어, 우리는 어디 볼 거냐면, 어? 구팔팔 또 나오면 또 모를라나? 설마 배운 지 얼마 안 됐는데. 설마, 그죠? 이게 무슨 부등식이야? 이게 왜 부등식 문제 나와있지? 부등식 맞네? 아니야? 잘 안 보인 척 할래? <laughs> 부등식이지? 분명히 얘기했잖아. 음수의 제곱근 뭐 할 때 쓴다? 어떤 문자나 식의 범위를 줄 때, 부호를 줄 때 주는 거잖아. 분수분의 분수를 합쳤어. 앞에 마이너스 생겼지. 어떤 경우야? 분자는 영보다 크고 분모는 영보다 작을 때잖아. 또 뭐야? 이 차 부등식 두 개 나오니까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연립 부등식 문제인 거죠. 알고 있는데 그렇지? 진짜 잘 안 보인 거잖아. 그지? 음. 자, 그렇게 풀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음, 이제는 거꾸로 해가 주어졌을 때 거꾸로 이 차 부등식, 연립 이 차 부등식의 미정계수를 찾는 문제야. 탄력분 볼게요. 자, 그래도 일단은 풀 수 있게 되어 있다 그랬죠. 미정계수가 있어도 부등식은. 얘 일, 삼. x는 마 일과 삼 사이야. 얘는 오면 이십으로 돼 있네. x는 이와 a 사이야. 선생님 왜 이렇게 썼니? 누가 큰지 모르니까 부등식으로 나타내기가 좀 힘드네, 그치? 그럼 일단 이렇게만 써놓고요. 둘의 공통범위를 구해보자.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가 될 거고요. 얘는 얘는요 이와 a 사이야. 그럼 이는 여기 있고요. a가 어딘가 있겠지. 근데 봐, 만약에 a가 이보다 큰 쪽에 있으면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그러면 겹치는 부분은 이와 삼 사이 나오지 이건 안 나오지, 그치? 아닌 거네. 그러면 어디 있다? 아, 이와 a 사이에서 a는 이쪽 편에 있는 거겠죠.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그럼 겹치는 부분이 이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돼 있으니까 어떻게 한다? 얘는 더 가서 떨어져야겠죠. 더 가서 a가 떨어져야겠죠. 그래야지 겹치는 부분이 이렇게 되면서 마이너스 일과 이 이렇게 나오겠다. 그치? 어. 그러니까 아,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자, 그다음 마지막 항상 뭐라고? 등호 확인하라고 그랬죠. A가 마이너스 일에 이렇게 떨어진다면, 이렇게 와서 이렇게 떨어진다면 겹치는 부분 똑같이 나와 안 나와? 나오죠. 떨어져도 괜찮네 하니까 등호 붙이는 거야. 괜찮은. 괜찮지? 어, 이렇게 거꾸로 찾아갈 수도 있다. 있다. 음. 한 번 더 구백구십일 번 볼까요? 좀 생각 좀 해봐. A, B, C 크기 순으로 되어 있을 때 이 연립부등식 해가 이렇게 구해진다. 그걸 통해서 그러면 A, B를 찾고 A, B, C를 찾고 얘를 풀라는 얘기네. 그쵸? 그럼 자, 이거 어떻게 나오니? 아, 이건 크기가 정해졌으니까 두 근의 바깥쪽이니까 작은 A보다 작고요. X는 큰 거인 B보다 크다가 나올 거고요. 얘도 두 근의 바깥쪽이죠. X는 작은 거 B보다 작고 X는 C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죠. 공통점 찾자. A, B, C 순으로 되어 있겠죠. 첫 번째 부등식에는 A보다 작고 B보다 크다 이렇게 나올 거고요. 두 번째 부등식에는 B보다 작고 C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겹치는 부분이 어디 있어요? 요만큼이죠. 여기 겹치는 게 있다 없다? 둘 다 빵꾸뽕이니까 없죠. 여기 겹치는 건 이만큼 겹쳐지죠. 그럼 여기가 얼마 된다는 얘기야? 마 삼이고 여기가 얼마라는 얘기야? 사라는 얘기네? 집어넣고 풀면 되는 거야. 그쵸? 마찬가지로 해를 통해서 우리가 미정계수를 정할 수 있었어. 상문제. 자, 첫 번째 상문제는 이 연립부등식 해를 갖지 않아야 돼. 겹치는 공통분이 생기지 않도록 위치 잡아주면 되니까 괜찮을 것 같아. 문제 없죠? 두 번째 구백구십삼 번도 보겠습니다. 자, 연립부등식 맞죠? A는 B보다 크고 B는 C보다 크다 되는 연립부등식 문제야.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된다 그랬어요? 이렇게 하나 풀고 이렇게 하나 풀어야 된다 그랬죠? 써볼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은 이엑스 플러스 a 하나 풀고 이엑스 플러스 a는 이엑스제곱 플러스 칠보다 이렇게 두 개 풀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위에 거는 자, 이 차계수 양수 만들겠으니까 우변으로 넘길게요. 얘가 영보다 크다. 그 다음에 얘도 우변 넘길게요. 이엑스제곱 빼기 이엑스 칠 마이너스 a 영보다 크다. 자, 근데 이 연립부등식 해가 모든 실수란 뜻이잖아.
그러면 둘의 공통 범위를 찾은 게 모든 실수라는 얘기는 니도 니도 뭘로 놔야 된다는 얘기야. 모든 실수야 하는 거겠죠. 니도 니도 항상 성립하는 이 차 부등식이 되겠죠. 그럼 뭐냐? 범위 없잖아. 판별식으로 푸는 거겠죠. 항상 영보다 크려면 이렇게 돼야 되니까 판별식 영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되고요. 얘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이렇게 돼도 되고 이렇게 돼도 되니까 판별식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죠. 여기서 A 범위 찾고 여기서 A 범위 찾아서 역시 뭐야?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공통 범위 찾으시면 다. 됐지? 자, 그다음 계속이야. 해가 주어진 대신에 그 해에 포함되어 있는 정수의 개수를 주는 거죠. 똑같아, 똑같아. 빠르게 하나만 풀어보자. 뭘 풀까? 삼 문제 풀까? 오케이. 공통범위에 정수는 한 개밖에 없다는 얘기야. 그럼 일단 해를 또 풀어야겠지, 각각을. 어? 이거 어떻게 했죠, 아까? 여기 풀었죠. 이게 제일 편했죠, 그쵸? x제곱을 절대값 x제곱으로 바꾸면 절대값 x, 절대값 x 빼기 사. 그러면 절대값 x는 뭐와 뭐 사이다? 영과 사 사이죠. 그럼 x는 뭐가 되니? 절대값 x가 사보다 작으면 사하고 마이너스 사 사이인데, 맞지? 절대값 x가 영보다 더 커야 돼. 그럼 x는 뭐가 되면 안 돼? 영이 빠져야겠죠. 여기서 영이 빠져야 되네. 오케이? 영이 빠져야 되니까 영에서 한번 끊어가야지, 이렇게. 됐나요? 자, 이게 일 번 부등식의 해가 되는 거고요. 이 번은 어, 졌다고? 선생님 아까 뭐라 그랬죠? 각각 무조건 풀어져야 된다 그랬죠? 풀어지니까 인수분해 된다고 믿고 들어가시면 되는 거야. 이 케이 아니고 이하고 케이지. 자, 더해서 니가 되려면 여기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겠죠. 그럼 곱해서 마이너스 이 케이 더해서 니가 나오겠죠. 그럼 너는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k는 영보다 작다 되니까 너는 마이너스 이와 k 사이야. 근데 k가 크니 누가 크니? 알 수가 없네. 일단 마이너스 이와 k 사이다 라고 써놓고 볼게. 자, 둘의 공통 범위의 정수가 하나밖에 없다라고 그랬죠. 이제 수직선 등장. 아니부터 쓰자. 마이너스 사부터 영, 영부터 사. 요렇게, 요렇게. 되니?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는 표시할 수 있네. 여기 있네. 그치? 마이너스 이. K는 몰라. 그러면 양쪽 방향으로 다 가보자. K가 더 작으면 이쪽으로 갈 거고 K가 더 크면 이리로 가겠죠. 먼저 왼쪽 방향으로 가볼게. 여기 빈 동그라미죠? 영보다 작으니까. <coughs> 일로 가야 돼. 자, 일로 갈 때 그러면 정, 공통부분이 여기 가는 만큼 생기겠죠. 근데 거기 안에 정수가 누가 들어가는지 보니까 마이너스 다음에 누가 해야 돼? 마삼이 올 수밖에 없고, 정수가 하나 들어간 다음에 마삼이 들어가겠다. 그치? 그럼 마삼이 들어가려면 얘는 최소한 마삼을 넘어가서 떨어져야겠죠. 더 가서 떨어져도 괜찮죠? 더 가도 공통부분이 마삼까지 가지만 마삼이 들어 안 오지, 안 들어오잖아. 이만큼 가도 괜찮죠? 오케이. 따라서 누구야? 누구야? 이게 누구 자리야? K 자리지. K는 마삼보다 왼쪽에 떨어지기만 하면 상관없다. 자, 그 다음에 K의 동그라미가 빵 뚫렸기 때문에 마삼에 떨어지면 된다, 안 된다? 정수 안 들어오죠, 마삼이. 더 붙으면 안 되겠네, 그치? 이렇게. 됐지? 그러니까 사실은 K의 최대값을 물었으니까 이쪽은 안 따져도 돼. 이왕 이쪽 따져야지. 이왕 큰 거 찾는 거니까. 근데 저게 없을 때 얘기해, 지금. 그래서 다 따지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어디야? 마이너스 이야 K 사이에서 K가 오른쪽에 있을 때 이렇게 가서 오른쪽 때. 그럼 이제 정수가 들어가면 누구부터 들어가야 되니? 마이너스 일 들어가야겠죠. 그럼 겹치는 부분에 K가 일로 떨어져야겠죠. K는 마이너스 일보다 더 커야겠죠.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 떨어지면 정수가 안 들어오니까 안 되고요. 근데 좀 더 가보자. 영을 지나가도 괜찮지? 어차피 영은 빠져있으니까 공통부분에 정수 영은 안 들어올 거야. 어? 그러면 그 다음부터 봐야겠네. 그 다음부터 정수 뭐 있냐? 일이 있겠죠. 일을 지나가면 어떻게 되니? 겹치는 부분에 일이 들어오죠. 안 되네. 그러니까 영에서는 지나가도 괜찮지만 일은 지나가면 안 되네. 일이 되면 어때? 비어있기 때문에 일에 딱 떨어진다 하더라도 일은 안 들어오죠. 그럼 정수는 여전히 마이너스 하나뿐이네. 이렇게. 엄청 꼼꼼하게 따져야 되죠. 중간에 영이 빠져있는 것도 따져야 되고, 음. 그러면 K는 이 범위가 되겠네. 따라서 실수 K의 최대값은 얼마 됩니까? 일이 되겠다. 왜? 뭐 또, 왜 돌아가면서 웃니? 괜찮지? 어, 그래서 수직선 제발 뭐 알록달록한데 수직선 그려가면서 꼼꼼히 다 눈으로 보면서 확인하시는 거야. 그래야 실수 안 해. 응? 반드시 등호 붙는지 여부 꼭꼭 확인하셔야 되는 거고. 자, 그 다음 연립 이 차 부등식 활용. 오케이. 첫 번째 구백구십팔 번 문제. 우리 예전에 할 때도 했지? 문제집마다 등장 안 한 데가 없고요. 교과서에도 심지어 등장하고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잘 봐두셔야겠죠. 자, 이 세 변의 길이가 니, 니, 니로 주어진 삼각형이 둔각 삼각형이 되어야 된대. 둔각 삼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 알죠?
직각삼각형이 되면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지만 둔각이 되면 어떻게 되니? C제곱이 A제곱 더하기 B제곱보다 어떻게 돼? 크지지? 그래서 둔각삼각형의 조건은 한 변, 제일 긴 변, 제일 긴 변의 길이의 제곱은 두 변의 제곱의 합보다 크다가 둔각삼각형이 되는 조건이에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 와, 둔각이라면 누가 제일 길어? 이게 제일 크지? 그러니까 어, 이 엑스 플러스 일을 제곱한 거는 커야 돼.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x제곱의 합보다. 그러면 아우 전개할게요. 사 엑스 제곱 사 엑스 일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일 엑스제곱 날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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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 그러면 우변 이항시키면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는 영보다 작고요. x는 영과 팔 사이입니다 하고 장렬하게 틀리죠. 하마 뭐 때문에? 뭐 때문에 틀려? 이걸 만족한다고 해서 그러면 오, 일, 이 만족하죠? 둔각삼각형 돼? 삼각형이 안 되잖아. 이게 오인데 이, 일 해봐야 이렇게 안 닿잖아. 이렇게 양쪽 끝에서 이만큼밖에 안 오잖아. 안 닿잖아. 그지? 삼각형이 되려면 뭐 해야 되니? 제일 긴 변도 남은 두 변의 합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둔각 삼각형이 되기 전에 삼각형부터 만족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두 번째 따져야 될 조건이고요. 첫 번째는 삼각형이 되기 위해서 제일 긴 변은 작아야 돼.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아야 돼. 찌링 찌링 x는 이보다 커야 된다는 조건 하에서를 풀어야 된다고요. 따라서 연립부등식이죠. 공통분모 찾으면 얼마 된다? 이와 팔 사이입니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둔각 삼각형이기 이전에 삼각형부터 되어야 돼. 그치? 음. 자, 그 다음 이 차 방정식의 근에 판별되어 있는데 뭐야? 그냥 판별식 문제야. 그지? 판별식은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차항들이 등장을 해. 근데 앞서 본 판별식 문제는 우리가 이 차 부등식을 배우기 전이니까 이 차항이 소거되게끔 문제를 만들어줬다면 이제는 뭐야? 그냥 이 차 부등식 만들어주는 거야. 풀면 되는 거지.
그지? 응. 내가 풀어주는 게 조금 이상할 것 같은데? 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실근을 갖는다. 자, 실근을 가져요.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죠. 근데 k 값에 관계없이 실근을 가져요. k 값에 관계없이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얘가 뭐야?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는 뜻이잖아. 맞지? 음. 그럼 판별식부터 풀어보자. 사분의 일이니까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사 케이 제곱 삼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일 영 일. 자, 이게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는 무슨 말이야? 모든 k에 대해서 성립한다는 얘기지. K 값에 관계없이 또는 모든 k에 대해서 같은 말이잖아, 그치? 즉 이걸 만족하는 이 부등식의 해가 뭐가 나와야 된다? 모든 실수가 나와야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인수분해 된다. 인수분해 하지 말고 항상 성립하는 이 차 부등식 문제가 바뀌었잖아. 그럼 뭘 봐야 된다? 판별식 봐야겠죠. 그래 뿌려. 항상 영보다 크거나 틀리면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니까 이놈의 판별식이 다시 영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돼. 여기서 말하는 판별식은 이놈의 판별식이죠. 자, b prime의 b제곱 a 플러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인데 c가 영이니까 곱해봐야 영이겠죠. 얘가 어떻게 돼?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죠. 근데 제곱이 영보다 작을 수는 없으니까 제곱이 영이 되는 수밖에 없고요. 그러려면 a는 얼마가 되는 수밖에 없어요? 마이너스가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됐죠? 음. 새로운 내용 하나도 없습니다. 다 했던 거야, 이 차 방식에서. 애매함, 애매함. 자, 이 차 방식 실근의 구와 근의 분리는 오늘 다 끝낼 수는 없을 것 같으니까, 자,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나갈게. 여기까지. 어디까지? 여기는 천사. 천사. 백사십사 쪽에 천사 번까지 숙제해 오시고요. 오케이? 음. 그 다음에 오늘 나갔던 프린트 있지? 일 차 부등식 부분에 복습하는 프린트니까 까먹지 않도록 계속 이렇게 크로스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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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치? 진도 진도 나오고 한 바퀴 이렇게, 이렇게 복습을 할 거야. 그러니까 꼭 풀어오시고, 혹시 시스템까지 안 풀린 친구들은 찬찬히 풀어. 시스템 푸는 것보다는 지금 우리 진도 맞춰서 푸는 게 먼저니까 시스템 다 풀고 남는 시간만큼 시스템을 풀고, 그렇다고 해서 미, 미루라는 얘기는 아니고. 꺼졌나 안 꺼졌니?